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성형외과. 오늘 할 건 이거.
이거. 오늘은 뒤트임 재수술에 대해서 질문드릴 건데요.
네, 뒤트임 후에 어떤 경우가 흔히 잘 오냐면, 코가 여기 있으면 양쪽 눈이 요렇게 디귿자형으로 잘 됩니다. 코가 있고 여기 눈동자가 있겠죠. 그러면 이 디귿자형으로 변해 있는 뒤트임 부분이 보기 싫거나 해서 다시 오게 되면, 일단은 저는 여기를 봉합을 해서 붙입니다. 여기를 봉합을 해서 다시 붙이고 나중에 뒤에 나오는데 외안각 인대를 당기는 방법으로 수술합니다. 그래서 수술을 1차 수술로 붙이고 2차 수술로 당기는 방법을 하는 것이 원칙인데, 아주 바쁘면 동시에 하기도 합니다만, 동시에 하면 이게 터질 확률이 있겠죠. 1차 수술의 봉합이. 그래서 두 번으로 나누어서 하는 것이 저는 보통 방법입니다. 흔히 뒤트임으로 환자분이 방문하면 이런 말을 합니다. 저는 뭐 뼈 사이에 거리가 뭐 길어요, 짧아요. 여길 보면 뒤트임을 하는 외안각이라는 부분이 눈의 끝골인데 바깥쪽 골인데 여기에서 실제로는 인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트임의 방법은 두 가지예요. 흔히는 이 외안각 부위를 잘라서 점막을 자르는 방법과 외안각 인대를 이렇게 뒤쪽으로 당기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외안각 인대를 바깥쪽으로 당기는 방법으로 수술을 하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변하는 일은 없습니다. 대신 효과는 사실은 조금 적게 됩니다만, 저는 그래도 안전한 방법을 좋아하기 때문에 외안각 인대를 당기는 방법으로 수술하고 있습니다. 외안각 인대를 저를처럼 실로 당기지 않고 외안각 인대를 잘라버리고 어떤 큰 변형을 이루게 되면 사실은 이 아래 위로 피부를 당겨주는 수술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가면 뒤트임하고 밑트임을 항상 같이 권하더라. 뭐 거기다가 쌍꺼풀도 항상 같이 권하더라. 왜 그런 말이 나오냐면, 뒤트임을 하면서 이 위쪽으로 당겨주고 아래쪽으로 당겨주는 수술을 같이 하는 것이 조금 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칙적으로 그거는 너무 뒤트임을 하기 때문에 이런 수술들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해서 저는 외안각 인대를 당겨주는 방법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는 6개월 후가 좋은데요. 첫 수술 후. 근데 만약 상황에 따라서 도저히 안 되면 그보다 빨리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건 상담 후에 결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재수술 혹시 여러 번 해도 괜찮을까요?
네, 외안각 뒤트임을 닫는 수술은 여러 번 한다고 해서 뭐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 스트레스가 심하지 않으면 저는 보통 수술을 안 권하고요. 스트레스가 심하면 수술을 권하는 편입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